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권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요, 인천입니다. 인천 간석동인데요. 인천 1호선 간석오거리역이 도보 한 7분 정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이에요. 여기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0층까지 총 152세대로 되어 있는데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고 내부 평수가 20평에 훌쩍 넘어요. 입주 금액 부족하셔도 들어올 수가 있어요. 이제 24년도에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 25년도 대출의 문이 활짝 열렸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 채널 통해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다시 한번 뽑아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여기가 뻥view입니다. 확 트여 있는 그런 view를 볼 수가 있고, 고층도 있고 저층도 있고 테라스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전실부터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실부터 보겠습니다. 들어와서 바로 중문이 아니에요. 꺾인 구조이기 때문에 전 이런 구조를 굉장히 지향합니다. 자, 신발장 같은 경우에 세 칸인데 가운데 거울이 달려 있으니까 스타일 체크하시기 좋고요. 키 큰 장 3칸 들어가 있고 하단부는 또 띄움 시공 들어가 있네요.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일괄수등 스위치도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도 다 무상으로 들어가 있는데 골드 프레임이고 앞에가 잘 안 보이는 구조라서 이 부분도 굉장히 센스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서 거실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3600 나와요. 요거 말고도 다른 타입도 있으니까 오셔서 직접 다 비교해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제가 오늘 찍는 타입은 3600 사이즈 나오는 거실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일자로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전열 교환기 기본 옵션 들어가 있어요. TV 자리 같은 경우에는 아트 월이 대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건축자재 안 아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고, 이 길이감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한 80인치 TV까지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한 4인용에서 5인용 소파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화이트 실크 벽지로 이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창문 같은 경우에는 이중창으로 들어가 있는데 밖에가 뻥 뚫려 있으니까 이 점 또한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건너편에 있는 주방 한번 볼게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자 구조라고 보시면 좋아요. 들어와서 이쪽 보시게 되면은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 자리가 양문형으로 두 대까지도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 이 아일랜드 식탁은요 이동식이에요. 그래서 원하시는 자리에다가 놓고 식사도 하시고, 아니면은 저 싱크볼 뒤쪽에 두시고 조리대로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3구 가스 쿡탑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 후드도 매립형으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넉넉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식기류가 많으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대형 사이즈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설거지하고 바로 말릴 수 있는 건조대까지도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이쪽도 조리대 공간을 쓰실 수 있고 이쪽도 조리대 공간을 쓰실 수 있어서 그것도 장점이고요. 그리고 좀 특이한 구조긴 한데 이렇게 들어와 보면은 그대로 먼저 이제 메인 욕실이 나오게끔 들어가 있어요. 근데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웬만하면 화장실 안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만큼 넓게 빠져 있습니다. 샤워 칸막이는 없지만 그래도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 거울 수납장이랑 선반, 세면대 변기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해요. 3400, 3300, 11자, 11자 나오고요. 창문이 이쪽에 있으니까요. 딱 여기까지거든요. 그러면은 붙박이장 여기다 설치하시면 10자 설치하시고 나머지 공간에다 화장대 놓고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침대는 이쪽으로 두시면 배치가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창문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 욕실이 들어가 있는데 많이 크지는 않아요. 수납 공간, 변기, 세면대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작지가 않아요. 2500에 3000이 나옵니다. 이 세로 길이도 10자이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면은 여기도 10자 붙박이장 들어갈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벽지도 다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으니까 뭐 책상, 침대, 옷장까지 3종 가구 충분히 들어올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자, 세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세 번째 방인데 방이 커요. 2500에 3200이 나오기 때문에 안방 못지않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베란다가 이쪽에 있다 보니까 이쪽에다가 세탁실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수전이랑 콘센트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워시타워 놓고 쓰시면은 딱 알맞는 사이즈고, 이 추가적인 공간이 있는 타입이에요. 여기가 이런 식으로 짜셔가지고 이용하셔도 되고요. 문만 하나 설치하시고 잔짐 같은 거 보관할 수 있을 정도의 용도로 사용하셔도 돼요. 그만큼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도 같이 한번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집이 굉장히 크고, 근데 이 금액대에 놓을 수 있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빌라가 아닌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간석 오거리역이 굉장히 가깝고, 뭐 초중고도 다 인접거리에 있고, 시장이나 마트나 관공서 이런 것도 다 인접거리에 있으면서 주변에 다 주택가이기 때문에 유해시설이 없다라는 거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세대수가 사실 많지 않게 남아 있어요. 손가락, 발가락 안에 들을 정도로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빨리 연락주세요. 이것마저 끝나면 이제 더 이상 이 금액대에 들어올 수 있는 집이 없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